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반복할 때 사용하는 for directiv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코드들을 이와 같이 정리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크립트, template, 스타일 이렇게 나오게끔 하면 되겠죠. Template 영역에 ul, li 해서 여기에 이제 음, 야구, 풋볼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하는 게 목적이죠. 자, 일단 띄워보겠습니다. npm run dev 그리고 알파벳 O 눌러서 엔터 하면 이와 같이 나오는데 요거를 갖다가 아, 데이터에서 받아서 반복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요게 반복될 대상이니까 이렇게 놔두고 여기까지만 해두고요. 자, 스크립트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하는 거니까 복붙하지 마시고 타이핑을 해서 좀 구조를 어, 익숙해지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타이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Export 할 건데 디폴트 이렇게 구조를 만들고 data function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형태는 이렇게 줄여서 표현이 가능하다고 했죠. Return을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음, 뭐 A 십, B 이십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출력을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렇게 이제 아, 개별적인 값이 아니라 배열 객체, 배열 형태로 이렇게 여러 개 값이 들어가 있는 어, 그런 객체로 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포츠라는 객체를 던질 건데 이렇게 객체 bracket을 사용을 하죠. Bracket을 대, 대괄호 baseball, baseball, volleyball, football, volleyball, swimming이라고 넣겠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콤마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스포츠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 네, 스포츠를 사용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요 baseball을 찍으려면은 여기서 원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스포츠 영 번째 그리고 두 일 번째 이런 식으로 하고, 자, 하면 football, baseball. 아직 파악이 좀 잘 안 되겠네. 하나 더 찍어봐야죠. 둘 하면은 이렇게 출력이 되는데 요 영, 일, 이를 갖다가 아, for directive를 이용을 해서 간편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음, x 아, v 포라고 하고 sport in sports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스포츠에서 값을 받아서 스포트에다가 하나씩 꺼내서 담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표현을 할 때 스포츠가 아니라 스포트까지만 딱 써주면은 값이 하나씩 담고 이 loop가 돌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두 개는 이렇게 빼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확인 해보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loop를 네 번을 돌면서 어, baseball, football, volleyball 이렇게 swimming이 계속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순서가 있는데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라고 해서 아까 스포츠 해서 영, 일, 이, 삼, 사 했는데 그 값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값을 받고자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컴마하고 인덱스라고, 이 인덱스는 뭐 값이 달라도 상관없고요. 인덱스라고 하면은 그 값을 출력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트 index. 자, 이렇게 영, 일, 이, 삼이라고 출력된 게 보이시죠? 일부터 출력시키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플러스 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일, 이, 삼, 사가 출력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빨간 줄이 나오고 예기치 않은 키워드라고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좀 버그 같은데, 자, 이런 이럴 때는 이렇게 카피를 해서 다시 컨트롤 X 하면 사라지잖아요. 다시 이렇게 붙여 넣으면은 그 밑줄이 사라지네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반복할 때 사용하는 v-for directiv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